오, 여기야?
일로 오면 돼. 미스터 홍 5. 네.
홍 five.
건달려고.
홍 five.
저 홍씨 5명.
홍 다섯.
홍인규의 건달영어.
오케이.
옷 갈아입어, 우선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어?
Change.
아, 왜 이렇게 늦어? 아이, 정말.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또 물에 오니까 또 대장님이시네요.
아, 또
물에 오면 제가 인스트럭터입니다.
형, 나는 패드 있는 거 줬어.
어, 뭐야?
뭐야?
너 왜 그거 줬어?
옷을 잘못 줬나 봐.
여자 거네.
작은 게 이거밖에 없대.
아, 그래?
여자 거네, 여자 거.
괜찮다, 야. 너는 어딜 가든 그런 옷을 입게 되네.
<laughs>
이거 근데 독박 정해야 될 거 아니야?
형, 뭐 할까?
거북이 관련된 거 뭐 없을까?
뭐 이거 어때? 물을, 이거 물병, 이거를 뭐 이만치에다 두고, 어? 물을 자기가 머금고 뱉어가지고 저게 쓰러지면은 통과.
물 쓰러져 이게?
쓰러지지.
폐활량 내가 약한데.
폐활량.
이게 폐활량이랑 무슨 문제야?
이거 뿜어 나가야 되는데.
아, 이거 타점 문제야. 이거 골프야.
타점의 문제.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밖으로 나가.
기용이가 나가자.
어우, 좋다.
야, 무슨 대회 같다.
세계 최초 아니야 이런 대회는?
대만 올림픽.
자, 지금 대만 올림픽, 가오슝 올림픽 첫 번째 대결, 물병 쓰러뜨리기. 철인 3종 경기 나가는 사람 같다.
맞아, 맞아.
아, 씨, 나 왜 이러지?
자, 자.
큰일 났다, 나.
안 되는데.
이거 분명히 자기 총알이라 그랬어.
어?
자기 총알이야.
왜?
어? 자기 총알이라고 했어.
물 받아서 하면 되지.
이거야.
자, 가. 1번.
자, 홍인규 1번 타자 홍인규.
홍인규 선수, 홍인규 선수. 저러면은 타점이 흐리죠, 타점이.
아, 와.
아.
아, 와.
아.
움직였어, 그래도 움직였어.
대희 형 잘할 것 같아. 입 커. 선발 왔다.
아,
선발 왔다.
아, 이거 어렵다.
뿜어졌어, 뿜어졌어.
3번 어렵다.
어려워, 이거.
아, 어렵다.
이거 거의 요아까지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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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정확한 조준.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정확한 조준.
와, 장동민 못하는 게 없어.
오! 와! 와! 오! 와! 와!
용! 용! 용!
용의 기운이 온다. 용의 기운이.
용, 용 죽겠지! 용, 용 죽겠지!
용의 기운. 용의 기운을 믿어라.
뱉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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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었어!
안 건드렸지, 안 건드렸잖아.
경고, 경고 하나.
안 건드렸잖아, 안 건드렸잖아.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하나.
옐로 카드, 옐로 카드. 형도 옐로 카드야. 어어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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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의 가리. 야.
1번. 1번.
동민이 형 노하우 좀 알려줘봐.
안 돼, 안 돼.
어떻게 그렇게 했어?
안 돼, 안 돼. 빨리 해.
나 입이 작아서.
너 알려주면 안 돼, 빨리 해. 끝났어.
끝났어.
아, 아니야, 너 리필 안 돼. 그 입에 있는 걸로만 해야 돼.
너도 했잖아.
자기 총알.
오, 흔들린다. 가만히 있는데 흔들린다.
오씨.
야, 가만히 있는데.
어, 잠깐만.
됐어, 됐어. 빨리 해야 돼.
그냥 해?
가만히 있는데 흔들린다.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흔들리는데?
조금만 묻어도 된다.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흔들리는데?
조금만 묻어도 된다.
아, 난 안 돼. 아, 난 안 돼.
얘 입심이 없네. 입심이 없어.
굵고 길어야 돼.
Good man.
이게 굵고,
아, 왜 이렇게 잘해?
야, 야,
이게 굵고 길어야 돼.
내 패로 하는 거 내가 약하다니까.
굵고 길어야 돼.
아이.
최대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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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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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물방울만 묻어도 쓰러진다. 묻어도. 바람으로 되는 거는 노인정이야.
바람 막아줘, 바람 막아줘. 아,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이야! 이야!
아, 못했어?
끝났어. 끝났어.
야, 홍인규가 여기까지 끌고 온 이유가 있네. 야, 그럼 우리 거북이 한번 보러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물 뱉는 거 안 했어야 되는데.
아, 되게 유명한 바위래. 그래서 사진 찍어준대.
What's name? Best Rock?
Best Rock.
No name?
이름이 뭐래?
몰라.
유명한 바위래.
대만 좋아요 바위.
좋아요.
좋아요 바위.
좋아요. 가오슝 좋아요.
근데 사실 여기 거북이가 그냥 볼 수 있으면 사실 돌아다녀야 되는데 없는데?
비가 오면 바닷물 안도 시야가 확보가 안 되잖아.
파도가 있으면은 이 모래 때문에 시야 확보가 힘든데.
못 보는 거 아니야, 거북이?
물 차다.
물 차다.
Three people here.
Here.
People here. I show you. I show you. And if we see the sea turtle, don't touch the sea turtle. If the sea turtle come to you, and just don't move.
거북이가 다가오면 가만히 있으래요.
오케이.
What's your name?
My name is Nini.
티니.
Nini.
디니. 디니 teacher.
Thank you. Okay, let's go. Follow Dini, follow Dini.
Sunrise dancing on the shades. Beach vibes going, feeling great. Steel drums echo in the breeze. Let's get wild, forget the freeze. Flip-flops on the sandy shore. Waves are crashing, say no more. Hands up high under the sun. Party starts. Tropical nights, never sleep. Let's dance till we can't feel our feet. Bright skies dripping gold and pink. Coconut drinks, let's take a clink. Music flows like ocean tides. Summer's magic never hides. Catch the glow in evening light.
Fireflies joining the flight. Whisper secrets to the stars. No one knows just where we are. We move to the beat, beat, beat.
봤지? 봤지?
와.
Tropical nights never sleep. Let's dance till we can't feel our feet.
What's that? It's a crab. Crab? 소라게, 소라게.
Sunrise paints our path with gold. In sand stories yet untold. Palm trees whisper secrets old. Waves that dance so uncontrolled. Waves that sing in melodies. Dolphins jumping overseas. Shells hidden keys.
와, 바로 앞에 있었어, 나 거북이.
Dreams that float on ocean breeze.
대유명한 거 찾자.
Along the tides inviting, heartbeats thumping so exciting. Paradise.
와, 근데 진짜 크다.
오, 진짜.
So big. 거북이 진짜 커.
와, 신기하다.
와, 거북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살면서.
와, 너무 신기하다.
오길 잘했지?
무서워, 무서워.
오빠 나가자.
So bright they outshine in broad daylight.
잡아줘.
유세윤 벗었다.
Catch your heart like a thief in the night.
와.
야, 거북이는 원 없이 봤다, 진짜.
야, sea turtle을 봤네.
와, turtle 쇼.
아니, 거북이 없을 것 같은데 저렇게 많냐, 뜬금없이.
그러게.
근데 무서워. 너무 커서.
난 요 밑에까지 왔길래 내가 어떻게 하지 알아? 이렇게 가리고.
<laughs> 아, 거북이 봤으니까 우리 다 오래 살 거야.
그래, 나도 기도했어.
어, 나도 기도했어.
우리 멤버들하고 가족들하고 사랑하는 사람들 다 오래 건강하게 해달라고. 야, 아, 덕분에 야 귀한 구경했다.
어, 그렇지.
야야야.
좋았어, 좋았어.
잘했지, 괜찮지?
배고프다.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죠. 그래.
내리세요. 우리 밥 먹으러 갈 거야. 훠궈, 훠궈. 훠궈.
훠궈.
훠궈.
나 매운 거 싫은데.
아니, 훠궈가 다 매운 게 훠궈가 아니야.
그럼.
그러니까 맑은 것도 있어.
아, 맑은 훠궈도 있어?
나 맑은 거.
오케이. 좋아, 훠궈. 얼로리 됐으니까 국물 먹자. 우리 뭐 타면 돼?
요차 같은데?
택시에 불러놨어. 이거 타면 돼.
어, 이거야?
어, 이거.
어, 타자.
여기 얘기하면 돼. 훠궈.
야, 이거 어린이집 차 아니야?
<laughs> 안전하겠다.
타봅시다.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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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워배.
Go go go! Thank you.
안전벨트를 매야지요.
어, 안전벨트 허리 있네?
허리에 있네.
뒤에는 허리에 있다.
훠궈 go go! 근데 우리 슬슬 최종 독박 이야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하지?
삭발을 하든가. 염색 안 하기.
엑스푸드 먹게 할래?
세게 가자.
분장은 기본빵 하니까.
야, 그러면 우리 전문가의 손길이 타니까 웃겠거든? 그럼 뭘 분장하든 어디 샵을 가서 사진을 보여주고 어? 이렇게 똑같이 메이크업을 해달라.
형, 경극 분장 되지 않을까?
아, 되겠다. 왜?
어, 괜찮다. 아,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어? 이거 하자.
어, 좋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경극 괜찮네.
경극은 세다.
얼마야, 얼마?
형이 내야지.
谢谢。谢谢。
谢谢 세윤아 잘 탔어.
저기다.
아, 저기였어, 아까 훠궈집.